대법관 후보자 김선수 노정희 이동원 임명동의안 피지 인청특위 청문보 고서 채택 여부 내일 본회의 전 논의민주 적격 한국 바른미래 김선 수 이념 편향 도덕성 문제 표대결 시 진보진영 과반 확보 관측 노정희 이동 원은 무난 통과할 듯. 서울는 연합뉴스 김남권 김현정 기자는 대법관 후보 자 세 명에 대한 국회 인사청문회가 이십오일 마무리되면서 이들 후보자에 대한 임명동의안이 본회의 문턱을 넘을지에 관심이 쏠린다. 국회 대법관 임명동 위에 관한 인사청문특별위원회는 대법관 후보자들에 대한 인사청문회 마지막 순서로 이날 이동원 대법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하고 자질검증을 끝냈다. 인사청문특위는 앞서 이십삼일과 이십사일에는 각각 김선수 노정희 후보 자를 상대로 인사청문회를 했다. 신임 대법관 후보 세 명 임명제청, 구성. 다양화 반영, 씨지, 연합뉴스 티비 제공, 인사청문특위는 이날 청문회 직후 전체회의를 열어 후보자 세 명이 인사청문 경과보고서 채택 문제를 논의하려 했으나 김선수 후보자의 적격 여부를 둘러싼 여야 간 이견으로 회의가 제대로 열리지 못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의 특위 간사인 민홍철 의원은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내일 오전 아홉 시에 전체회의를 열어 세 명 후보자의 인사청문 경과보고서 문제를 일괄 논의하기로 잠정 합의했다. 고 설명했다. 여야는 지난 십일 이십 대 국회 후반기 원구성 합의문에 대법관 후보자 임명동의안 표결을 위한 본회의는 칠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에 한다는 내용을 넣었다. 일단 노정희 이동원 후보자의 임명동의안은 별다른 잡음 없이 본회의 문턱을 넘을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나 김선수 후보자의 경우 인사 청문 경과보고서 채택과 임명동의를 놓고는 진통이 예상된다. 자유한국당이 이념 편향성, 다운계약서 작성 등의 논란이 제기된 김 후보자의 임명동의를 결사반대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날 오후 열린 여야 삼 당 원내대표 회동에서 김 후보자의 임명동의 문제도 논의됐으나 절충점을 찾지는 못한 것으로 알려졌다. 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는 회동 후 기자들과 만나 김선수 후보자 위 자진사퇴를 촉구한다. 고 말했다. 질의 듣는 김선수 대법관 후보자, 서울. 는 연합뉴스 하사헌 기자는 김선수 대법관 후보자가 지난 이십삼일 오전 국회에서 열린 인사청문회에서 위원 질의를 듣고 있다. 티오에이디비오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씨오 점 케이알 바른미래당에서도 김 후보자에 대해서는 이념 편향성과 도덕성 문제가 제기됐고 청와대 비서관 출신이 사법부로 가는 게 맞는지에 대한 우려가 있다며 부정적인 기류가 흐르고 있다. 바른미래당은 다만 본회의인 명동의 표결은 당론 없이 위원들의 개별 판단에 맡긴다는 방침이다. 반면 민주당은 김 후보자를 둘러싼 논란이 청문회 과정에서 충분한 소명으로 해소됐다는 입장이다. 민주당 홍영표 원내대표는 최고위원회의에서 김 후보자는 평생 노동인권 변호사의 외길을 걸으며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는 원칙과 소신을 두루 갖춘 분이라며 김 후보자만큼 대법관 자격을 갖춘 분은 없다고 강조했다. 신임 대법관의 김선수 이동원 노정희 임명제청 서울는 연합 뉴스 임순현 기자는 오는 팔월 이일 퇴임하는 고영한, 김창섭, 김신 대법관 후임으로 김선수 변호사 왼쪽부터 와 이동원 제주지법원장, 노정희 법원 도서관장이 결정됐다. 김명수 대법원장은 이일 김 변호사 등 세 명을 신 임 대법관으로 임명해달라며 문재인 대통령에게 제청했다고 밝혔다. 이천십팔 에이치와이유엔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한국당의 반대에도 본회의에서 표결에 붙여지면 결국 대법관 후보자 세 명이 임명동의안이 통과될 것이라는 전망이 적지 않다. 여소야대, 지형이긴 하나 민주평화당, 정의당 등 진 보성향 야당에서 김 후보자에 대한 반대 기류가 뚜렷하지 않다는 점에서다. 현재 백이십구 석을 보유한 민주당은 민주평화당 열네 석, 정의당 다섯 석, 바른미래당 내 이탈파 세 석, 친여 성향 무소속 네 석, 민중당 한 석 등 진보 성향으로 묶이는 세력과 함께하면 백오십육 석으로 의석 과반을 확보할 수 있다. 인사청문특위의 경우 민주당 일곱 석, 한국당 여섯 석, 바른미래당 일 석, 평화당 한 석으로 구성돼 민주당과 평화당만으로도 절반이 넘어 본회의 표결에 앞선 후보자들의 보고서 채택에도 무리가 없다는 관측이 나온다. 케이 오엔지 칠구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십오일 십구 시 이십오 분 송.